가야 돼. 어딘지 알아?
와, 크기 차이 봐.
는
반영됐대. 아,
일단 택배 수배실 가야 돼. 어딘지 알아?
택배 수배실? <laughs>
너는 사람들 보면은 너 어디 굴른 줄 알걸?
어?
<laughs> 너 다리 보면 굴른 줄 알걸?
글루가 뭐야?
<laughs> 굴른 줄.
아, 그치, 그치.
대구르르르르.
아, 나 근데 카드도 안 가져왔어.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거의 다 왔어. 이게 맞는데.
에서 보면.
이게 택배 서비스실.
아.
안녕하세요. 아니야, 여기. 이젠 토미가 안 무섭나 봐. 서열 2위. <laughs> 갑자기 또 2위가 됐쥬? 아니다, 서열, 구구는 서열이 몇이야? 0위. 0위. 여기. <laughs> 대박. 아, 이거 열렸잖아.
내가 열어.
내가 가지고 있을까?
왜?
불안한데.
불안해.
<laughs> 7만 원이더라고. 그냥 중고는 3만 원이라서 엄마가 중고 싫다고 그냥.
괜찮았어?
던킨 진짜 2층이야?
어. 여기 병원이거든? 아, 지금 찍고 있어?
어.
언제 찍고 있었대?
아, 방금 눌렀어.
실화냐?
야, 어떡해?
일단 여기 잠시 있어봐.
어. 이거 왜 모양이 원래 이래? <laughs> 아, 꽈배기인 줄 알았어, 처음에.
아니, 내가 망쳐놨어.
이거 두 개면 돼? 아침인데?
꽈배기 있네? 꽈배기 먹을까?
꽈배기가 어딨어?
이거 봐봐. 멀리서 봐봐. 아래 거.
아, 어, 그러네.
꽈배기 같지?
저거 먼치킨 아니야?
어, 맞아.
자기야. <laughs> 야, 나 아니 오로라 다 뜯었어. 오른발만. <laughs>
나 한 개도 안 때렸다?
진짜?
나 이거 진짜 거의 두 개랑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프리스비가 뭐야? 프리스비가 빵이라고?
어.
죽여버린다. <laughs> 야, 여기 프리스비 있잖아.
아니야? 열 줘야 돼요? 네.
야, 프리스비 이거잖아.
새로 사는 거 아니야? 아예?
아니, 케이스만.
케이크만.
감사합니다.
세 군데를 가야 돼. 나 머리 오늘 머리 끈 사서 머리 묶으려고.
그래?
머리 뽀글뽀글 거렸어.
나도 머리 묶을까?
어.
그래.
어피, 어피.
어피라고. <laughs>
스프레이 알지?
어, 스프레이도 그럼 사줘야 돼.
스프레이로 여기 또.
너 화면이 좀 잘 받는 것 같아.
뭐래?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러면은 실물이 더.
옆모습이 예뻐가지고 보는 거야.
나 옆에만 맨날 보여줘.
어, 막 옆모습 예뻐, 진짜로. 앞모습은 좀 별로야. <laughs> 어?
<laughs> 어, 나도 안 보시. 저 한 잔만 시켰는데? 모르겠네. 마그네슘인데 그거 이름이 뭐지?
예.
이건 거 같아요. 낱개로 하나. 네, 맞아요.
네. 아침, 저녁 하루 두 번이시고요. 이거는 빈속에 복용도 가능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그 마그네슘이 그렇게 좋았어?
어, 나 진짜 원래 눈 떨림 진짜 심하거든?
어, 진짜?
근데 눈이 안 떨리더라고.
근데 너 멀티비타민 안 먹어?
먹어, 나 비타민 한 4개 먹어.
거기에 마그네슘이 안 들었어?
어.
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
왜?
에?
어?
모르겠네? <laughs> 아니요, 과다 복용하면 당연히 안 좋지, 약 같은 거.
나는 과다 복용을 좀 할 필요성이 있어.
아, 그래? 그건 뭐, 말리지 않을게.
알았어. 아, 맞다. 야, 너
오. 그 영수증 가져왔어? 요. 이거였지? 아, 작은 거였나? 이거였을 거야.
응.
야야.
머리끈 어딨어?
머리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이게 더 좋아. 아, 이거 머리 뜯기는 건데. 이거 하자.
그래. 우와, 저거 뭐, 추파춥스.
어, 나 이거 갑자기 이거 사고 싶어.
뭐야? 코털가위 아니야?
아니야, 귀이개.
아, 귀이개구나.
아, 귀이개야? 귀파개가 아니라?
귀 파괴도 되는데 그게 그 표준말이 아닐걸?
어, 1 플러스 1이다. 그죠?
잘 보고 살아.
이게 하나에 4,900원이요.
아, 7개구나.
아, 진짜? 이거 영수증 그때 하나 없어가지고. 이거 맞죠?
네?
감사합니다.
왜?
일회용 하나인데 그렇게 비싼 줄 알았어.
나도.
7개면 뭐.
그러면 계산해줘. 그럼 하나당 얼마야?
하나당 얼마래? 아까 얼마야, 이거?
이거 4,900원.
하나에 그럼 7, 7에 49니까 700원이지. 350원.
일회용인데 350원이면 괜찮은 거야?
괜찮네. 근데 덴탈 마스크 한 박스에 5,000원 하지 않냐? 근데 그거랑 다르겠지? 이거 뭔가 좋아 보이던데?
피해줘.
아니야.
여기 딱 정가운데 쓰면 기분 좋아.
아, 이렇게 맞춰서.
야, 너랑 나랑 검정색이다 오늘 치마. 애기가 좋아서 그러는데.
야, 왜?
갑자기.
아, 그래서 너가 한 번도 망설임 없이 그래! 이러고.
아니야. 아니야, 너무해. 확인 좀 해. 400 몇 개야. 나 오늘 증명사진 찍으려고 이거 입고 왔는데.
근데 뭐 원래 동영상 찍을 때 목티 입으면 진짜 이상하게 나와. 그거 몰라?
진짜 몰랐어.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어, 그게 낫지 차라리.
이게 나?
옷은 이상해 보이는데.
피부 이상하구나. 근데 밥 먹지잖아.
응. 목도 이렇게까지 와야 목티야?
그렇구나. <laughs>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리고 찍으면? 어떡해? 이렇게 하고 이거 어때?
아, 이게 낫다.
나쁘지 않지? 찍어주는 사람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너 아이라인 진짜.
근데 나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 근데 나는 내가 이상한 걸 모르겠거든?
봐봐. 여기 그렸잖아.
응.
여기를 약간 이렇게 좀 더 채워봐, 여기를.
위에를?
어.
그려줘.
한 3초 걸리냐?
해줘야 돼? 자기 얼굴을 완전 진하게 나 가려놓고 왜 내 얼굴을 신기하게 다 보여. 무슨 실루엣이냐?
나 한 입 마셔볼래.
아, 이거?
아, 이거.
아, 나 너무 신박한. 맛 없어? 이거 먹어, 반.
안 먹어.
커피랑 가.
이거 좋네다. 내가 포장해줄래. 나 옛날에 귀걸이 사업했었거든?
배고파.
내가 직접 만들어서.
응.
그때 이거 엄청 많이 했는데.
나 잘 붙었다, 여기.
뭐더라? 젤라또? 야, 너 근데 이런 거 되게 잘 입는다. 난 그런 옷 없.
너 지금 나한테 지금 너 진짜.
예뻐가지고 그래.
여러분 판단해주세요. 얘가 지금 나 비아냥거리는 건지 아닌지.
나 오늘 진짜 많이 부었지?
오빠, 한시야.
하지정맥 아니냐? 하지정맥 아닌 이유? 뭐야, 아니잖아.
같이 입어도 된대. 아니야. 아, 괜찮대.
아, 어이없어. 아, 예쁘게 나온다, 지금. 지금 괜찮은데? 아, 예쁘다.
해봐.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부었지? 아, 부탁해. 아, 예쁘다, 예쁘다, 지금.